네, こんにちは。今日はいかがですか? 자, 오늘은 旅, 旅行, 자, 맘의 지식이라고 하는데요. 토막 지식, 음, 간단한 지식 차원에서 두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같은 공통적인 의미는 일시적으로 다른 나라 토지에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. 자, 다른 특징을 얘기할게요. 旅는 목적, 경험, 모험, 체험. 음, 그래서 목적이 정해져 있지 않은 것, 그 경험, 체험을 중요시하고 떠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길, 시간이 길고요. 예매를 하지 않고 고생의 이미지가, 이미지가 있습니다. 순례 같은 것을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요 旅는 旅立つ 해서 세상을 떠나다라고 이렇게 특별하게 쓰입니다. 기억해 주세요. 뭐 간단하게 이런 이미지만 갖고 가시면 되기 때문에 예문은 두 개씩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는 혼자 여행으로 세, 세계를 여행했다. 彼は一人旅で世界を旅した。彼は一人旅で世界を旅した。彼は一人旅で世界を旅した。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. 여행하면 새로운 문화나 풍경을 접할 수 있습니다. 旅すると新しい文化や風景に触れることができます。旅すると新しい文化や風景に触れることができます。旅すると新しい文化や風景に触れることができます。 자, 여행 가겠습니다. 旅行, 명확한 목적이 있고요. 계획을 세워, 세우고요. 도보, 교통수단을 사용하고 상업적 관점에서 휴가를 강조합니다. 그래서 위안의 내용이죠. 즐겁고 목적이 있고 짧습니다. 그래서 일정이 정해져 있고 예매를 꼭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갈 여행이나 갔다 왔던 그런 수학여행, 신혼여행, 가족여행, 사원여행, 즐기는 이런 여행 모두 해당합니다. 자, 느낌 보시죠? 자, 예문 들어가겠습니다. 여름 휴가로 가족끼리 해외여행을 갈 예정입니다. 夏休みに家族で海外旅行に行く予定です。夏休みに家族で海外旅行に行く予定です。夏休みに家族で海外旅行に行く予定です。 마지막 문장입니다. 이번 주말에 친구와 같이 여행을 갈 예정입니다. 여행에 갈 예정입니다. 今週末に友達と一緒に旅行に行く予定です。今週末に友達と一緒に旅行に行く予定です。今週末に友達と一緒に旅行に行く予定です. 간단하죠? 자, 요거는 뭐 간단하게 이런 어, 旅, 그죠? 음, 길고 음, 목적이 없고 예약하지 않고 좀 고생스러운 음, 느낌의 여행, 즐겁고 여행, 旅行는 즐겁고 예약해야 되고 어, 짧고 음, 목적이 분명히 있고 어, 휴가를 강조하는 그런 여행 이렇게 생각하셔서 어, 어, 잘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간단하죠? 네. お疲れ様でした. 경호 음, 수고하셨습니다. はい、お疲れ様でした。ではまた。